안녕하세요. 제대로 일해서 달콤한 성공을 드리는 이태원, 한남동, 경리단길, 해방촌 상권 전문부동산 멜론입니다. 오늘은 이태원 지역 수익형 상가 건물 매매 시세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태원, 한남동, 경리단길, 해방촌 상권 분석 전문 부동산 멜론에서는 국토교통부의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을 참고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 삼월까지 이태원 지역 매매 거래된 사십오 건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매매 거래된 열한 건의 사례를 보면 이월에 평당 일억 오천구백만 원에 거래된 사례가 최고가 사례를 기록하였고, 유월에 평당 삼천이백만 원에 거래된 사례가 최저가 사례를 기록하였습니다. 이태원로 대로변을 접한 거래 사례는 이월에 두 건으로 평당 일억 원 이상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대로에서 한 블럭 이면으로 들어간 사례들은 평당 육천육백만 원에서 평당 팔천구백만 원 사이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더욱 이면으로 들어간 사례들은 평당 오천만 원 이하의 금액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매매 거래된 열여섯 건의 사례를 보면 구월에 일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된 사례가 최고가 사례를 기록하였고, 시월에 삼천육백만 원에 거래된 사례가 최저가 사례를 기록하였습니다. 이태원로 대로변을 접한 거래 사례는 사월과 구월에 두 건으로 평당 일억 사천오백만 원, 일억 이천육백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대로에서 한 블럭 이면으로 들어간 사례들은 입지에 따라 평당 구천만 원대, 평당 오천만 원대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더욱 이면으로 들어간 사례들은 평당 사천만 원 이하의 금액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매매 거래된 열여섯 건의 사례를 보면 팔월에 평당 일억 삼천사백만 원에 거래된 사례가 최고가 사례를 기록하였고, 삼월에 평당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된 사례가 최저가 사례를 기록하였습니다. 이태원로 대로변을 접한 거래 사례는 사월과 팔월에 두 건으로 평당 일억 삼천사백만 원, 일억 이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녹사평대로와 유엔사 부지에 접한 위치의 빌딩도 시월 평당 일억 삼천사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대로에서 한 블록 이면으로 들어간 사례들은 입지에 따라 평당 육천에서 칠천만 원대로 거래가 되었고, 경리단길과 이태원 앤틱 거리에 인접한 사례들도 평당 칠천만 원 이상의 가격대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과 비교하여 이천십팔 년 거래 사례의 특징을 보면 대로와 한 블록 이면 정도의 거래가 대다수였고 너무 블록 내부로 들어간 사례는 소수의 사례에 그친 특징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삼월에 이태원역 이 번 출구 인근에서 두 건의 매매 사례가 있습니다. 평당 일억 구천삼백만 원, 평당 일억 천만 원의 거래가 되어 기존 매매 거래 최고가를 갱신한 사례입니다. 이천십구 년에도 이천십팔 년의 사례처럼 대로변 위주의 거래가 성사될지 아니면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의 사례처럼 대로, 이면, 블록 안쪽까지 다양한 위치의 거래가 성사될지 결과가 궁금해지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이태원, 한남동, 경리단길, 해방촌 상권 전문 부동산 멜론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시세 브리핑은 쭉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